많이 소유하지 않는 삶. 여행자들은 배낭 하나, 캐리어 하나를 들고 한 달씩 밖에서 지내다 보면 사람이 사는데 그리 많은 물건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. 캐리어 하나에 들어갈 짐으로 몇 달을 살 수도 있는데 내 옷장에 가득 차 있는 저 옷들은 다 뭘까? 집안 곳곳에 먼지만 쌓여 있는 물건들은 언제 다시 필요해질까? 평소에도 여행할 때처럼 꼭 필요한 것만 지니고 살자고 다짐을 해본다. 매일매일 집안 구석구석을 째려보며 버릴 것을 찾기도 한다. 이사를 해본 사람은 알 것이다. 나중에 정리하자고 창고에 박스째 쌓아놓은 짐들을 몇 년 동안 그대로 두었던 경험들. 우리는 사는데 꼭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참 많이도 가지고 산다. 지금 사는 집으로 이사한 지 오 년이 되었다. 집을 줄여서 작은 집으로 이사하느라 아주 많은 짐을 치웠다. 이사하기 전에 이미 많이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이사하던 날 집안은 전쟁터가 되었다. 포장 이사를 했지만 짐을 수납할 데가 없어서 거실에 산더미처럼 비닐봉투를 쌓아놓고는 가버렸다. 짐더미들 사이에서 심란하게 하룻밤을 보내고 다시 버리기를 시작했다. 어쩌다 한 번씩은 이사를 해야 묵은 살림도 정리가 된다. 그 후로도 오 년 동안 수시로 비우기를 계속하고 있지만 아직도 못 버리고 대충 끌어안고 살게 되는 짐들이 많다. 이번 생에는 미니멀 라이프는 불가능한 것 같다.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웠나 보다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짐을 더 내려놓자고 다짐한다. 지난 가을 옷장 한 칸을 다 비울 만큼 못 입는 옷을 정리해서 친구가 하는 바자회에 보냈다. 그리고 일 년 동안 옷을 안 사기로 했다. 나는 목표를 세우면 주변 사람들에게 말을 한다. 그래야 약속을 지키기 쉽기 때문이다. 일 년 동안 옷 안 사기. 여기저기 공표를 했다. 그러니 내 말을 지키지 않을 수가 없다.
코로나 이후 확진자가 된 덕분에 안 맞는 옷이 많아져서 정리하기가 쉬웠다. 정리 전문가 말처럼 물건을 비워야 버릴 것이 더 잘 보인다. 옷방 한가운데 있던 긴 옷걸이 하나를 통째로 꺼냈더니 방이 넓어져서 움직이기도 더 편하고 못 입는 옷들이 더 잘 보이게 되었다. 지금 우리 집은 냉장고가 하나뿐이다. 김치 냉장고도 없다. 장을 볼 때도 싸다고 무조건 많이 사지 않고 꼭 필요한 만큼만 산다. 식구도 적고 밥 해먹을 시간도 별로 없는데 장을 보면 버리는 재료가 더 많다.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사는 게 더 경제적이다. 그런데 줄지 않고 자꾸 쌓이는 것이 있다. 책이다. 다 읽고 나면 필요한 사람에게 바로 주기도 하지만 다시 보려고 둔 것도 있고 읽다 말고 그냥 둔 것도 있다. 궁금한 것이 많아 책은 자꾸 사들이니 짐이 쌓인다. 그래서 요즘은 할 수 없이 전자책 앱에도 회원 가입을 했다. 살까 말까 망설이게 되는 책은 이북으로도 본다. 짐을 줄여서 언제든지 가방 하나 들고 훅 떠날 수 있으면 좋겠다. 세상을 떠날 때도 가볍게. 집에서 짐을 줄이니 내 마음의 짐도 줄어든다. 내 안에 묵은 먼지도 털어낸다.